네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 사장님 회사에서 파시는 판매 분양가가 제가 알고 있는 국토부 땅 실거래가 시세보다 좀 비싼 것 같아요. 제가 인터넷에 들어가서 토지, 제가 해당 그 토지를 쳐보면은 정말 저렴하게 거래가 되는데 왜 이렇게 분양가는 높게 책정이 돼 있는 거죠?
어, 이 질문들을 많이 해주십니다. 자, 첫 번째는 어, 실거래가표와 시세를 비교하는 것은 사실은 맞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어, 전에 한번 제가 이제 언급을 해드린 경우가 있었는데 모든 토지가 같은 금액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토지마다 전부 다 같은 땅이 없는 듯이 그 땅에 특별한 다 이유들이 있습니다. 저희가 매입해서 분양하는 땅 같은 경우에도 최대한 매도 시기가 빠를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지가 상승이 이제 즉 개발이 조금 빨리 이루어질 만한 토지를 저희 측 측면에서는 공수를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다 보니 그 토지에 있어서 기회비용도 좀 들어가게 되고 사실은 여러 가지 가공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같은 용도의 땅보다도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땅들보다 수십 배가 비싼, 여러 배가 비싼 가격을 많이 붙일 수는 없습니다. 저희 입장에서도 최소한 투명하게 이 정도 금액까지는 어느 정도 분양가가 적절하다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에 부합된 가격대로 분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적정 분양가라는 건 대략 어떻게 산정이 되는 걸까요?
적정 분양가라는 것은 저희가 이제 매입했던 가격 플러스 기회비용이 들어가는 기타 부대비용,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사에서 남길 수 있는 마진, 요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금액을 무한정으로 많이 붙일 수 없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저희는 고객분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판매하고 투자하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저희 회사에서 마진을 높이게 되면 고객이 얻어가는 마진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금액을 저희는 일정 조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저희도 어느 정도 남아야 되고, 저, 근데 고객 입장에서도 투자한 이후에 매도 때까지 금액이 많이 남아야 됩니다. 그 정도에 대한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를 골고루 분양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고객, 사장님한테 땅을 구매해 가신 고객 입장에서도 다시 팔고 재투자를 하게끔, 이것이 사장님의 비즈니스 모델이기 때문에 한 번 보고 말 사이가 아니다, 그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어, 일부 부동산에서는 저희와 같은 용도의 땅이 저렴하게 나와 있다라고 고객분들한테 설득하거나 이야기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고객의 선택이지요. 저희가 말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어, 저희가 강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어, 매도 때까지 매니지먼트를 해드린다는 것. 땅을 한번 구매하고 추후에 매도될 때까지는 혼자 스스로가 이겨내야 되는 싸움이거든요. 근데 저희와 함께 하는 것과 아니면 스스로 혼자 하는 것, 선택은 우리 고객분들의 몫이겠죠.
그럼에도 저희가 국토부 실거래가나 케이비 시세 같은 땅의 토지 실제 거래 금액을 보면 정말 터무니없이 싼 경우 있잖아요.
네, 있습니다.
바로 인근에 그냥 강 하나 건넜을 뿐이고, 그런데도 이렇게까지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이건 정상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어, 일반인들이 봤었을 때 실거래가표나 요즘에 외부로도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용도가 다른 거고요. 같은 용도인 땅이 돼도 저렴하게 매도된 거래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급매물 확률도 크고요. 그리고 고객분들이 정확하게 그 땅에 대한 가격을 모르고 매도하는 경우도 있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어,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불법 행위인 거죠. 다운계약서를 많이 어, 작성을 해서 좀 시세보다는 낮은 금액에 거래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일 확률이 높습니다.